십 승은 좌절되었습니다. 랭킹 진입의 꿈도 잠시 멈췄습니다. 아이언 터틀, 박준용이 육십팔 퍼센트의 불리한 확률, 랭커의 벽, 그리고 상대 코너에 앉은 전설 하빕 누르마고메도프 앞에서 만장일치 판정패를 당했습니다. 그러나 경기가 끝난 지금 왜 전세계 팬들은 승자가 아닌 패자에게 진정한 영웅이라는 찬사를 보내고 있는 것일까요? 공식 기록은 패배였지만 모두의 마음속 승자가 된 한 남자의 처절했던 십오 분, 그날의 혈투 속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시월 이십육일 UFC 삼백이십일, 박준용은 이크람 알리스케로프에게 삼 라운드 내내 격전을 벌인 끝에 심판 전원일치 판정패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이 단순한 결과 뒤에는 일 라운드의 예상 밖 타격전, 이 라운드 승자의 급격한 체력 저하, 그리고 삼 라운드의 일방적인 그라운드 지배라는 반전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경기가 끝난 후 폭발한 진짜 승자는 박준용이라는 글로벌 팬들의 놀라운 반응이 이 경기의 본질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소식과 이야기들도 놓치지 마세요. 그날 아부다비 에티하드 아레나의 공기는 유난히 무거웠습니다. 아이언 터틀 박준용이 옥타곤에 섰을 때 그가 마주한 것은 단순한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지난주까지 랭킹 십오 위였던 강자 이크람 알리스케로프 육십팔 퍼센트 대 삼십이 퍼센트라는 패배를 넘치는 압도적인 배당률, 그리고 무엇보다 상대의 코너에 앉아 전설적인 아우라를 뿜어내는 디 이글 하빕 누르마고메도프, 그야말로 모든 것이 박준용에게 불리한 최악의 조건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최다승 십삼 승을 향한 열 번째 승리는 그렇게 거대한 벽 앞에서 그 막을 올렸습니다. 일 라운드 공이 울리고 팽팽한 탐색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모두가 알리스케로프의 우세를 점쳤지만 옥타곤 안의 현실은 달랐습니다. 알리스케로프는 날카로운 잽으로 거리를 이끌려 했고 박준용은 묵직한 카운터 라이트를 노렸습니다. 하지만 경기의 흐름은 예상과 달리 박준용 쪽으로 미묘하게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오히려 박준용의 잽이 알리스케로프의 안면에 여러 차례 깨끗하게 적중했습니다. 아이언 터틀의 자신감 넘치는 움직임, 당황한 알리스케로프는 자신이 더 강하다고 여겼던 타격에서 밀리자 급히 레슬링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박준용의 방어는 철벽이었습니다. 완벽한 takedown 디펜스. 일 라운드는 오히려 박준용의 영리한 경기 운영이 돋보인 예상외의 균형 잡힌 라운드였습니다. 라운드가 끝나고 코너로 돌아가는 알리스케로프의 표정은 실망감이 역력했습니다. 운명의 이 라운드, 박준용에게 첫 번째 위기가 찾아옵니다. 박준용의 로우 블로우가 몇 차례 나오며 심판이 경기를 중단, 테크니컬 타임아웃을 선언하며 경고를 줍니다. 상승하던 흐름이 끊기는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알리스케로프의 치명적인 약점이 수면 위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눈에 띄게 지쳐 보였습니다. 그의 입은 벌어졌고 스툴로 향하는 걸음은 휘청거렸습니다. 일 라운드 박준용의 압박과 방어에 당황하며 오버페이스를 한 탓이었습니다. 그의 코너에 있던 하빕은 지친 모습을 보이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넌 끝장이다. 라며 다급하게 외쳤습니다. 이 전설적인 챔피언의 다급한 목소리는 그가 얼마나 위기를 느꼈는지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박준용 역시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알리스케로프의 타격에 박준용의 코에서 출혈이 심하게 나기 시작했습니다. 피로 물든 얼굴, 라운드 후반, 하빕의 조언을 들은 알리스케로프는 전략을 전면 수정합니다. 그는 타격전을 포기하고 마지막 남은 힘을 쥐어짜 박준용을 케이지로 몰아붙였습니다. 클린치 싸움, 어떻게든 박준용을 묶어두고 시간을 벌기 위한 랭커의 처절한 생존 전략이었습니다. 박준용의 리듬이 무너지고 알리스케로프는 급격한 체력 저하 속에서도 라운드를 가져가기 위한 지저분한 싸움을 벌였습니다. 마지막 삼 라운드, 모든 것을 걸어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알리스케로프는 마지막 힘을 쥐어짜냈습니다. 강력한 레프트 콤비네이션에 이어 빅 라이트와 knee kick이 박준용에게 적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알리스케로프가 가장 원했던 단 하나의 그림이 나왔습니다. 그가 박준용을 takedown 시킨 것입니다. 경기는 순식간에 일방적인 지배로 변했습니다. 그라운드로 내려가자 알리스케로프는 물 만난 고기였습니다. 그는 박준용의 허리에 완벽하게 바디 트라이앵글을 완성시켰습니다. 상대를 완벽하게 통제한 그는 삼 라운드 내내 거의 오 분에 가까운 시간 동안 rear naked choke를 시도했습니다. 박준용은 숨막히는 압박 속에서 빠져나오기 위해 발버둥 쳤지만 알리스케로프의 컨트롤은 견고했습니다. 탭을 치지 않는 것만으로도 기적이었습니다. 공이 울렸을 때 경기의 승패는 이미 결정되어 있었습니다. 심판진의 판정은 삼 대 영, 만장일치, 이크람 알리스케로프의 승리가 선언되었습니다. 박준용의 십 승 도전은 그렇게 좌절되었습니다. 공식 기록은 패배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옥타곤 밖에서 진짜 승부가 시작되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직후 믿을 수 없는 여론이 형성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프랑스를 비롯한 해외 매체들은 승자를 향해 알리스케로프가 이겼지만 전혀 인상적이지 못했다 고 혹평을 쏟아냈습니다. 그는 심각한 카디오 문제를 드러냈고 일 라운드 타격에서 박준용에게 어려움을 겪었으며 승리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레슬링에 의존해야 했다 는 냉정한 분석이 뒤따랐습니다. 일 라운드 타격에서 박준용에게 밀리고 이 라운드 급격히 지친 모습을 보인 랭커의 모습은 챔피언의 그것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전 세계 팬들의 목소리가 폭발했습니다. 소셜미디어는 단 하나의 문장으로 뒤덮였습니다. 진짜 승자는 박준용이다. 육십팔 퍼센트의 확률을 뚫고 랭커를 타격전에서 압도하고 이 라운드에는 무한 체력으로 그를 한계까지 몰아붙였던 박준용의 투쟁. 비록 삼 라운드 그라운드에서 지배당했지만 전설 하빕이 지켜보는 앞에서 그의 제자를 케이오 직전까지 몰고 간 패자의 모습에 전세계 팬들은 열광한 것입니다.
그들은 박준용을 진정한 영웅이라 불렀습니다. 국내 팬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판정패가 선언된 순간 깊은 탄식과 아쉬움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십 승 고지가 눈앞에서 무너졌고 김동현의 기록을 향한 추격이 잠시 멈췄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아쉬움은 곧바로 자부심으로 바뀌었습니다. 일 라운드 타격전은 완벽히 박준용의 승리였다. 하비비 코너에서 다급하게 소리치는 걸 보고 소름이 돋았다. 랭커를 상대로 저 정도 체력과 압박을 보여주다니 이건 진 경기가 아니다 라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한국 격투기 커뮤니티는 패배에 대한 비난이 아닌 아이언 터틀의 투지에 대한 찬사로 가득 찼습니다. 졌지만 잘 싸웠다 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진정한 승자는 박준용 이라는 해외 팬들의 반응이 국내로 전해지면서 한국 팬들의 자긍심은 극에 달했습니다. 전 세계가 박준용의 투지를 인정했다. 알리스케로프는 공식 승자일 뿐 경기를 지배한 것은 박준용의 심장이었다 는 평가가 주를 이뤘습니다. 물론 삼 라운드, 그라운드에서 완벽하게 제압당한 모습은 뼈아픈 현실이었습니다. 바디 트라이앵글에 묶인 오 분은 지옥 같았다. 아직 톱클래스 레슬러와의 격차가 존재한다 는 냉정한 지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팬들은 절망이 아닌 희망을 보았습니다. 박준용은 랭커의 벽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이제 그 벽을 넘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증명해냈습니다. 박준용은 공식 기록에서 패배했습니다. 십 승 달성도, 랭킹 진입도 다음을 기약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랭커를 상대로 자신의 실력을 증명했고 전설의 코너링 앞에서도 굴하지 않았으며 무엇보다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얻었습니다. 때로는 승리보다 더 가치 있는 패배가 존재합니다. 아이언 터틀, 박준용, 그의 다음 여정은 과연 랭킹을 향한 재도전이 될까요? 아니면 오늘 그를 영웅이라 부른 팬들을 위한 또 다른 명승부가 될까요?